안녕하세요. 엔지니어 김우경입니다. 전에 소프트롤러 헤드에 주름관이 파손된 경우 주름관 교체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. 이 헤드 같은 경우에는 SV12, SV14 모델까지는 이 헤드를 사용하고요. SV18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드가 이렇게 슬림 헤드로 바뀌었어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주름관 규격부터가 다르죠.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요 주름관이 파손된 경우에 이 주름관하고 호환이 안 돼요. 사이즈가 규격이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를 교환을 못 했었는데, 최근에 보니까 요 슬림 헤드에 요 주름관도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거 분해 조립하는 방법을 좀 안내를 드리려고 오늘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일단 이 헤드를 분해 조립을 하시려면 T6 하고 T8 별 렌치가 있어야 돼요. 기존의 요 헤드 같은 경우에는 동전으로 이렇게 여는데, 이 헤드 같은 경우에는 동전 필요 없고요. 그냥 손으로 이렇게 제끼면 열립니다. 요 T8 드라이버 별렌치로 요 나사 4개를 풀어 주시는 거예요. 지금 이 헤드는 주름관이 파손된 건 아닌데 분해 조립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요 나사를 풀으시면 요 위에 덮개가 풀리거든요. 요 오른쪽에는 요 선하고 요게 있으니까 요거 주의하셔서 여기 모터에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거 요거 풀으실 때는 요거는 이렇게 끼워져 있는 거예요. 여기 풀을 때는 T6 별나사로 풀어주시면 돼요. 요 주름관 교체하실 때 요거 빼주시면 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요 위에 쪽 풀르는 게 요 별렌치 T8로 풀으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빨간색 버튼 안쪽에 나사가 하나가 더 있어요. 근데 지금 요거는 안 보이잖아요. 요거를 빼내셔야 되는데 요거 빼실 때 주의하셔야 돼요. 파손되지 않도록.
여기 보면 요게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. 요거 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. 요거 요 버튼 빼고 나면 여기 결나사가 있어요. 빼신 다음에 요 주름관을 이렇게 빼서 주름관 새 걸로 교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요 스프링을 잘 끼우셔야지, 안 그러면 버튼 눌렀다 놨을 때 안 튀어 올라오거든요. 여기 스프링 들어가는 홈 있죠? 거기 맞춰서 제대로 끼워 주셔야 돼요. 예, 버튼 정상적으로 잘 작동됩니다.
요 선 끼우실 때 보면 요 제일 요 바깥쪽에 요로 구멍으로 선이 들어가야 돼요. 여기 보면 홈에 잘 맞춰서 딱 끼우셔야 되는 거예요. 요 선은 요 홈에 끼워 넣도록 하세요.
여기가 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
너무 꽉 조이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빠가 나니까 적당한 힘으로 조이셔야 돼요. 네. 분해 조립하는 방법 안내해 드렸습니다.